안녕하세요. 우리 꼬마아가씨 꼬마 도련님들. 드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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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et's go! Let's go! Let's go! Come on! Let's go! 여러분들이 그토록 기다리시던 이사배 어드벤처 시즌 투가 열립니다. Let's go! Scream! 소리가 너무 커요? 아, 여러분, 어드벤처가 돌아왔습니다. 너무너무 오래 기다리셨죠? 제가 이번에는 이제 규모도 크게 하고 평일 보기 힘드실 것 같아서 주말로 또 정했어요. 언제냐면요, 십이월 이십팔일 토요일, 이십구일 일요일 성수 피치스 도원에서 열립니다. 바로 내일 십이월 육일 오후 두 시에 KREAM 앱에서 티켓이 오픈되니까요. 꼭 알람 맞춰주시고요. 연말에 재밌게 놀 생각에 너무 설레는데 뭐하고 저랑 놀 거냐면요, 이사배 어드벤처에 브랜드 부스와 메인 스테이지가 있어요. 저랑 함께하는 다양한 이벤트들이 있거든요. 뭐 토크도 하고, 제가 또 too much talker예요. 토크 많이 하고 터치업도 해드리고 또 선물 이벤트도 엄청 빠방합니다. 기대하셔도 좋고요. 그리고 브랜드 부스는 이런 브랜드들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뷰티 브랜드 제품도 구경하고 또 이벤트도 참여하고 쇼핑도 하실 수 있고요. 또 배고프실 수 있으니까 건강하면서 맛있는 간식들도 준비해서 맛있게 먹으면서 또 예쁜 포토 스팟에서 사진도 찍고 포토 부스도 또 준비했어요. 그리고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실지 모르겠지만 저의 굿즈도 있어요. 이상한 것도 있고요. 안 이상한 것도 있어요. <laughs> 그래서 이번 어드벤처 투에서는 이렇게 여러 가지 구성도 있고 좌석도 많이 준비했어요. 여러분들 다리 아프시지 않게 구경하실 수 있고요. 또 어드벤처 하면 공연이 빠질 수가 없는데 이번에는 제가 메인으로 하지 않고 어마어마한 <laughs> special guest 분들의 특별 무대도 준비했거든요. 아, 정말 너무 바쁘신 분들이고 너무 인기가 많으신 분들인데 겨우겨우 여러분들을 위해서 시간을 내주신다고 해서 힌트를 좀 드리자면 이루지 못할 그 모든 꿈. 신인 괴물이 오세요. 신인 괴물. 또, 어, 훅 하고 들어오시는 분들이 오셔가지고 여러분들 즐겁게 해주신다고 하니까 대박이죠? 저도 너무너무 설레요. 그리고 이번 티켓은요, 브이아이피권이랑 일반 입장권 두 가지로 나오는데요. 브이아이피권으로 들어오시는 분들에게는 뷰티백 선물을 오십만 원 상당으로 준비했거든요. 여러분, 티켓 값이 오만 원인데 선물은 오십만 원입니다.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뷰티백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바로 지금 하나하나씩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짜잔! 제가 자주 사용하는 거 보셨죠?
이사 배송도 쓰는 아이템인데 <laughs> 힐링버드의 no wash 앰플 트리트먼트예요. 이게 손에 묻어나지 않게 바로 뿌려 쓸 수 있는 칙칙 뿌려 쓰는 트리트먼트라서 너무너무 편하고 또 머리에 트리트먼트 성분이 코팅이 돼서 엉킨 게 잘 풀리거든요. 이거 본품 한 통을 그냥 드립니다. 다음은 라곰의 셀럽 마이크로 폼 클렌저. 이것도 제가 너무 좋아하는 아이템인데 이 큰 거를 두 통이나 드리고요. 라곰 감사합니다. 어머, 이거, 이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무민이에요. 너무 귀엽죠? 이 제품은 저자극으로 당김 없이 개운하게 매일 쓰실 수 있는 폼 클렌저인데요. 이 무민 키리! 여러분들 이런 거 좋아하죠? 이것도 갑니다. 그 다음은 아, 이것도 너무 좋아할 것 같아. 닥터자르트의 크라이오 러버 모이스처 마스크예요. 다들 아시는 그 유명한 고무팩입니다. 이거는 수분 잠금 고무 마스크가 또 쿨링 효과도 있는데 히알루론산 앰플 흡수를 잘 도와줘서 건조한 피부를 집중 개선해주는 moisturizing 키트예요. 이것도 하나씩 다 드리고요. 그리고 아, 메디힐은 홀리데이도 잘하시네요. 메디힐의 마데카소사이드 흔적 패드, 이거 제가 잘 쓰는 거잖아요. 요거 백 매짜리를 드리는데요. 홀리데이 에디션으로 박스가 이렇게 귀엽고요. 요거는 얼굴에 붙여두고 피부결 따라서 부드럽게 닦아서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열감부터 자극까지 싹 진정해주면서 촉촉한 수분막을 남겨주는 화잘먹템이에요. 그래서 팩토로 쓰셔도 되고 닥토 겸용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넉넉히 쓰세요. 또 네이밍의 플러피 베이크드 하이라이터도 드리는데요. 요거는 호일광으로 입소문한 제품인 거 아시죠? 요게 매끈매끈한 광채가 예쁜 하이라이터여서 여러분들 한번 써보시라고 넣었어요. 호일광 어떻게 표현될지 너무 궁금하시죠? 그리고 또 저의 직업템 마녀공장의 퓨어 클렌징 워터 센서티브, 모공 속까지 순하고 깨끗한 비건 약산성 클렌징 워터라서 저처럼 피부 민감하신 분들 순하게 사용을 잘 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마녀공장 항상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또 메이블린의 슈퍼스테이 루미매트 파운데이션. 요거 진짜 가벼운데 피부에 얇게 착 붙어서 땀에도 안 무너지고 지속력이 엄청 엄청 좋아요. 안 보일 정도로 미세한 펄이 있어서 이게 화사하게 보일 수 있는 그런 파운데이션입니다. 요것도 하나 들어가고 숨 좀 돌릴게요. 요거는 메이블린의 스카이하이 마스카라인데요. 이십사 시간 오래 고정되는 녀석이에요. 그래서 이 브러쉬가 빗 모양이어서 가닥 래쉬 연출하기에도 쉽고 엄청 가벼워요. 무게감 없이 하루 종일 편하게 쓰실 수 있는 마스카라입니다. 요것도 가져가세요. 립이 또 빠질 수 없잖아요. 클리오의 크리스탈 글램 밤인데요. 완전 쫀쫀한 광이 나는 촉촉 립인데 도톰하면서 반짝이게 연출을 할 수 있거든요. 컬러도 부담 없이 맑고 산뜻해서 제일 인기 많은 꿀 앵두와 꿀 사과 중에 한 개 랜덤으로 갈게요. 다음은 너무 귀엽죠? 비디비치의 스킨 일루미네이션인데요. 요거는 이제 기초 화장의 마지막 단계로 쓰는 되게 자연스러운 톤업 베이스인데 생크림 같은 제형이에요. 그래서 촉촉한 핑크빛 진주 느낌으로 베이스 연출이 된다고 하네요. 이것도 갈게요. 또 이것도 유명템이죠. 이니스프리의 노세범 미네랄 파우더. 유분기, 피지 깔끔하게 정리를 해주고 사용감도 가벼워서 이제 여러분들 메이크업 깔끔하게 파워 고정하거나 아니면 머리에도 이렇게 조금 기름진 부분, 네, 여러분들의 그 사회적 지위, 체면을 지키실 수 있는 그런 <laughs> 아이템입니다. 오신 김에 하나씩 쟁여두시고요. 그리고 또 저희 브랜드 투 슬래시 포도 빠질 수 없죠. 글레이즈 립 체인저 누블랙 제일 메인 아이템인 요게 갈 건데요. 집에 있는 모든 매트 립 위에 레이어링 해보세요. 다양한 무드 체인지로 안 맞아서 못 쓰던 립들도 소생시키고 또 시크한 분위기를 연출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에이에이치씨 마스터즈 아쿠아 리치 선크림. 겨울이면 어, 선크림 또 안 바르시는 분들 있으시진 않겠죠, 우리 little ladies and gentlemen들은. <laughs> 특히 아웃도어 보습용이라서 자외선 차단이 아주 강력하고 마스크를 끼거나 물이 묻어도 땀 흘려도 잘 안 지워지는 선크림이에요. 너무 좋아요. 이것도 갈게요. 그리고 투쿨포스쿨의 아트클래스 프로타주 팔레트, oh my god, 이게 또 갑니다. 이 제품은 발색이 굉장히 부드럽고 가벼워서 데일리템으로 너무 좋거든요. 컬러는 랜덤으로 한 개씩 들어갈 거긴 한데 뭐가 나와도 다 midtone, 파스텔톤, 내추럴톤 다 들어가 있어서 부담 없이 연출을 하실 수 있고 텍스처도 다양하게 들어가 있어요. 걱정 없이 넉넉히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달바의 더블 레이어 revitalizing serum이랑 달바의 화이트 트러플 퍼스트 오일 캡슐 세럼, 요 둘 중에 하나가 랜덤으로 갈 건데요. 이 revitalizing serum은요, 겉광 속존으로 유명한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푹 자고 일어난 것 같은 피부를 어, 만들어주고 또 촉촉하게 백 시간 보습을 지켜주는 세럼인데요. 더 촉촉하게 쓰시려면 제가 또 잘 쓰는 달바의 미스트랑 같이 레이어해서 쓰셔도 너무너무 잘 맞고요. 그리고 이 퍼스트 오일 캡슐 세럼은 비타 캡슐이 사만 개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피부를 맑고 화사하게 해주는 그런 세럼이거든요. 찐득하지 않아서 산뜻한 제형이라 지성 피부나 수부지이신 분들한테 잘 맞으실 거예요. 그래서 뭐 둘 중 뭐가 나와도 굉장히 만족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번에 삐아에서 너무 예쁜 아이템을 홀리데이 에디션이에요. 물감 팔레트 모양이어가지고 굉장히 삐아스럽고 느조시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되게 흔하지 않는 섀도우에 크림 블러셔랑 벨벳 립 제형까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되게 multiple한 아이템이에요. 이걸로 색조 싹 하실 수 있으니까 우리 코덕 레이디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것 같아서 제가 양보해서 많이 쟁여둘게요. 그 다음에 더툴랩의 초밀착 피팅 듀오 촉촉이에요.
이 아이템은 모공 요철을 아주 매끈하게 딱 붙 밀착시켜주는 그런 퍼프거든요. 그리고 전용 케이스까지 들어있고 이 브러쉬까지 같이 다 드릴 거예요. 전문가처럼 메이크업 하실 수 있겠죠? 또 아, 귀엽죠? 데이지크의 수플레 컬러팟. 이 외관처럼 수플레 느낌이 부드럽게 블러링되는 아이템이어서 lip and cheek 겸용으로 쓰실 수 있는데 컬러들이 너무 튀지 않고 차분하고 명도가 낮아서 요즘 같은 가을 겨울 날씨에 너무 잘 어울리거든요. 요거 컬러는 랜덤으로 드릴게요. 여러분 아직 끝이 아닙니다. 엔트로피가 있어요. 엔트로피의 참 틴트 글로시 겔라인인데 이거는 글로시한 제형인데 글로시한 제형인데도 지속력도 괜찮고 또 발색이 은은하고 고급스러워서 여러분들 너무너무 좋아하실 것 같고요. 액세서리처럼 이렇게 달고 다니면서 또 수정도 할 수 있고 너무너무 귀여운 아이템이죠. 요거는 컬러 랜덤으로 한 개씩 넣어드릴게요. 또 있습니다. 스킨푸드의 buttery cheek cake twin. 요거는 유명한 아이템이죠. 가루날림이나 텁텁함 없이 가볍게 부드럽게 수채화 느낌 나는 치크로 유명한데 요 일 호는 좀 더 산뜻하고 이 호는 뽀얗고 맑은 느낌이거든요. 둘 중 하나 랜덤으로 들어갑니다.
아, 화장품이 너무 많아요, 언니. 이렇게 많이 주시면 집에 어떻게 돌아가나요?
다 넣을 곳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laughs> 짜잔! 브랜든의 확장형 뷰티 파우치 준비했습니다. 브랜드 감사합니다. 어, 요 확장 지퍼가 여러분들의 그 여러 가지 제품들을 꽉꽉 압축을 할 수가 있어요. 진짜 진짜 많이 들어가고 저도 쓰거든요. 수납력이 엄청납니다. 그래서 요 쇄도들이나 뭐 다른 것들 깨질까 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이거는 컬러 세 가지 중에 하나 랜덤으로 갈게요. 근데요 언니, 이거는 또 어떻게 담나요? <laughs> 이렇게 어떻게 들고 가나 하실 수 있으니까 브랜든에서 이 reusable gift bag까지 준비를 해주셨어요. 튼튼하고요. 방수도 돼서요. 눈길에 내려놔도 되고요. 가볍고요. 보관하기 좋아서요. 이번 행사 끝나고도요. 또 여러모로 오래 사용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다가 이 선물들 다 넣어서 담아서 꽉꽉 채워서 드릴 테니까 잘 챙겨가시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또
이거 무거워서 어떻게 들고 언니를 만나고 토크를 하고 공연을 보나요?
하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 앞에 겉옷이랑 이 뷰티백들 다 두고 편하게 놓으실 수 있도록 널찍한 물품 보관함까지 마련을 했으니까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사실 마음 같아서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더 많이 주고 싶다 하시는 브랜드들이 많았어요. 너무너무 감사하고 감사하고 주고 싶지만 또 우리 꼬마아가씨 도련님들 어깨 빠지면 안 되니까 제가 이번에는 좀 자제했고 또 파티니까요. 파티에 드레스 코드 빠질 수 없잖아요. 우리 드레스 코드는 내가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화려함을 장착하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최고로 최고로 화려하게 꾸미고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평소에 아, 요건 도전해보고 싶었는데 한 번도 착용해보진 않은 아이템이나 아니면 옷을 만들어 오셔도 되고, 뭐 메이크업도 내가 안 써본 컬러들이나 반짝반짝한 것들 마음껏 화려한 스타일로.
저랑 대결이에요. 저도 이제 화려한 거 만만치 않으니까 차를 기다릴게요. 이번 해는 우리 이제 십 년째 되는 해이기도 하고 또 이번 해가 특별히 여러분들 덕분에 감사한 일도 진짜 많은 해였던 것 같아요. 감사 표현하고 싶어서 만든 파티니까 같이 즐거운 시간 신나게 놀아요. Let's go! 그러면 내일 오후 두 시에 크림에서 티켓이 오픈되니까 우리 십이월 이십팔일, 이십구일 날 만나기로 하고요. 이 영상 못 본 우리 주변의 친구분들이나 지인분들, 가족분들 없으실 수 있게 소문 많이 많이 내주세요. 여러분 이십팔 일, 이십구일에 만나요. 안녕!